여러분, 가을 겨울에 마시기 좋은 꽃차와 허브차를 시리즈로 준비했어요. 오늘 제가 가져온 이야기는 바로 라벤더차입니다. 향긋한 향으로 우리의 마음을 사로잡는 라벤더차. 그 효능과 효과, 그리고 주의사항까지 싹 다 알려드릴게요. 특히 저혈압이신 분들은 집중, 과다 섭취는 안 돼요. 라벤더차는 불면증 완화와 신경 안정에 아주 탁월한 효과가 있어요. 자기 전에 따뜻하게 한 잔 마시면 스르륵 잠이 오는 마법. 라벤더 향이 심신을 안정시켜줘서 스트레스 해소에도 good. 자, 그럼 라벤더차의 효능 좀 더 자세히 알아볼까요? 라벤더에는 리나롤이라는 성분이 풍부하게 들어있는데 이 성분이 우리 뇌를 진정시켜주고 불안감을 줄여준대요. 마치 따뜻한 담요를 덮은 것처럼 포근한 느낌이랄까? 또 라벤더는 천연 진통제 역할도 해서 두통이나 생리통 완화에도 도움을 준다고 하니 여성분들 주목. 게다가 라벤더차는 항염 효과도 있어서 피부 염증 완화에도 좋대요. 피부 트러블 때문에 고민이신 분들 라벤더차 한번 드셔보세요. 면역력 강화에도 도움을 줘서 감기 예방에도 good. 신진대사를 촉진시켜 혈액순환을 원활하게 해주거든요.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춰 심장 건강에도 좋다는 사실, 정말 팔방미인이죠. 하지만 아무리 좋은 라벤더 차라도 주의해야 할 점이 있어요. 특히 저혈압이신 분들. 라벤더차가 혈압을 낮추는 효과가 있어서 과다 섭취하면 어지럼증이나 두통이 올 수 있대요. 임산부도 자궁 수축을 일으킬 수 있으니 피하는 게 좋고요. 그리고 라벤더차는 졸음을 유발할 수 있으니 운전 전이나 집중이 필요한 활동 전에는 드시지 마세요. 라벤더차 어떻게 마시는 게 좋을까요? 뜨거운 물에 라벤더 1에서 2티스푼 넣고 5에서 10분 정도 우려내면 끝. 너무 오래 우리면 쓴맛이 강해질 수 있으니 주의하세요. 간단하죠? 오늘 라벤더 차에 대해 알아봤는데요. 정말 매력적인 차인 것 같아요. 하지만 저혈압이신 분들이나 임산부들은 꼭 주의해서 드시고 건강하게 라벤더차 즐기시길 바랄게요. 영상이 재미있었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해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